마블링, 아 마블링이 아니고 이거 제 족글링.
족볼링.
어? 나 뭐 넣는데?
응? 매워?
마지막에는 훈훈하게 가보자. 나 진짜 안 매운데. 유튜브 친구들 어서오라. 오늘의 먹방 메뉴는 지금 현재 시각 12시 몇 분인가요? 오랜만에 대구에 놀러 왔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뵙고 그리고 이제 동생들도 좀 볼 겸 요렇게 해서 제가 대구에 왔는데 저희 방 또 시청자분께서 이렇게 족발을 보내줬거든요. 족발집 이름이 그 두 남자 꿀맛 족발이거든요. 제가 한번 요거 맛있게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을 받들겠나이다. 비주얼이 돌았다니까.
됐어?
오케이. 그렇죠. 비빔 막국수를 살짝만 올려야 됩니다. 살짝만 올려야 된답니다. 그리고 요거 그거 올리고 쌈장 조금 올리고. 와우. 와우. 씨발. 아니 그냥 뭐 하는 거야?
<laughs> 알겠어.
왜 이렇게 짜워?
너 손 씻었어, 방금.
씻었어?
응.
씨발. 아이, 잡히면 죽는다.
아,
이거 보스하면 야들야들하게 막 살아있네. 누나, 나 이번에 족발 한번 싸줘.
이거 싸먹어.
에?
알겠어.
그렇지, 쌈장 좀 올리고. 그렇죠. 비빔 막국수를 또 한 번 더 삭. 착. 아! 씨발.
아!
와. 마블링, 아, 마블링이 아니고 이거 콜라겐 지긴다.
족볼링.
제 족글링, 어?
족볼링.
아, 족볼링 지긴다. 근데 뭐가 맵노지? 씨발.
정말 꼭꼭 씹어 먹어.
응?
대충 넘기지 말고.
응? 진짜. 이거 왜 이래, 맵노? 아니, 마늘이, 아우.
아니, 처음에 한 개 넣었는데 티도 안 나더라고. 그래서 한 5개 넣었나?
나는 이게 일반인이랑 틀리다니까, 은하야. 아니, 뭐, 한 개는 하고 내, 뭐, 내한테 뭐, 기별도 안 온다, 은하야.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마라.
와, 마늘 냄새, 와. <laughs> 와, 입에서 마늘 냄새가.
딱 알맞다. 아, 근데 괜찮아.
왜?
아니, 나 이거 내, 아니,
아니, 내가 뭐 광환이 위해서 싸준 거잖아.
알겠어. 잘 먹을게, 씨발. 나 뭐 넣는데?
응?
뭐 넣었노? 이거 마늘 아닌 것 같은데?
매워?
나 이거 지금 염산. 하나야, 나도 한 입 사줄게.
이거 뭐야, 고추.
아, 그거 안 넣었어, 일부러.
진짜 안 넣지?
어.
나 마늘 못 먹는다.
알아.
나 마늘 알레르기 있다.
알았어. 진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고기 안 넣었다. 그냥 고추 하나 넣었다.
먹지 마. 나 지금 상했어.
왜? 왜 상했는데?
고추에서.
아, 야, 좀 먹자. 쥐는 마늘 내는데 5개 이상 때려놓고 나는 고추 하나 줬다고. 너무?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젓가락 좀 내려놔라. 니 젓가락 다 보인다.
진짜 사줄게.
아, 그럼 깻잎에 싸도.
그래.
아니, 고추 이런 거 넣지 말고 나 지금 맛있게 좀 하나 싸줘봐.
내가 알아서 할게. 그리고 계속 장난만 치겠냐고.
아, 그것도, 오, 그것도 맞지.
마지막에 훈훈하게 가야 맛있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좋다. 마지막에는 훈훈하게 가보자. 나 진짜 안 뭔데. 그래, 마지막에 훈훈하게 가자. 나 이제 돈다?
응. 눈 감고 먹어?
알겠어.
빨리 아 해. 아, 크게 아. 씹어. 방송 살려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맛있게 먹어. 아니야, 먹지 마. 그만 뱉어. 그만 뱉어.
아니, 모르겠어.
고추, 마늘, 보쌈, 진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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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랑해. 광환이 울어요.
아.